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코스피가 오늘 좀 조정을 좀 세게 받았습니다. 1.52% 급락을 하면서 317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음봉이 제법 크게 나왔죠. 그리고 거래도 좀 터졌고요. 자, 코스피가 이렇게 오늘 조정을 보인 게 뭐냐면, 보면 3월 24일 날부터 저점을 찍고 3월 25일부터 반등을 하죠. 그러면서 약 1개월 가까이 우상향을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 1개월 정도 올라왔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전고점 이 라인이죠. 전고점 여기 부분까지 올라오면서 여기에 저항을 받는 겁니다. 저항을 받은 거죠. 그래서 오늘 매물이 많이 나왔고, 표면적으로는 뭐 전세계 뭐 인도라든가 뭐 일본이라든가 뭐 미국도 그렇고 뭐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을 해서 지금 뭐 증시의 부담이다 라고 하는데, 물론 그것도 악재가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 코스피가 지금 보시면 지금 전고점 부근까지 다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여기서 이제 매물 소화를 거치는 거죠. 매물 소화. 여기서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쉬었다가 매물 소화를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저항선을 뚫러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여기에서 바로 밀리기보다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 전망치는 계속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가 여기서 막 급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백신 접종은 계속 하고 있죠. 그로 인해서 지금 경기가 회복이 되는 모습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 실적 전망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 이렇게 급락보다는 일단은 이 저항선에 부딪혀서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지금 이런 상황들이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많이 올라간 것도 있고 이제 좀 쉬었다가 갈 필요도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모습으로 보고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외국인과 기관이 차익 매물이 많이 나왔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코스닥도 한번 보시면요. 코스닥도 오늘 좀 밀리긴 했죠. 하지만 코스피 대비해서는 아직은 좀 강하죠. 많이 강합니다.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 11선까지도 이탈 움직임이 있었지만 보면 코스닥은 5일선 이탈하고 아직도 11선까지 올라오지도 않았죠. 그래서 여전히 지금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보시면 3월 11일부터 거의 4월 20일까지 거의 1개월 반 가까이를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왔습니다. 얼마 정도 올라왔냐면 이게 지수 저점 대비해서 지수가 17%가 올랐어요. 17. 종목별로는 엄청나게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갈 정도면 한 번쯤 좀 쉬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스닥도 지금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왔다. 2보 전진을 위한 일부 후퇴라고 그리고 큰 흐름은 여전히 우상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식 투자를 하실 때요, 그러면 지금 저점에서 이 고점 여기까지 만약에 간다고 봐요. 네, 주가가. 그러면 이게 종목마다 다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조정을 하다가 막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다이렉트 올라갈 수도 있죠. 종목마다 다 차이는 다른데 큰 방향성 자체는 우상향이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꼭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이 큰 흐름을 아셔야 됩니다. 주시장의 큰 흐름. 지금은 대세 상승장이고, 아직은 이 대세 상승장이 꺾일 만한 신호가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경기가 회복되면서 기업들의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큰 흐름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한번 보시면요. 코스피는 거의 총 1위부터 15위까지 전멸입니다. 오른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코스닥도 보시면 코스닥도 거의 전멸이었 가능성이 있었는데, 자, 시총 12 제넥신이 좀 올랐고, 반도체 원익 IPS 좀 강보합, 2차전지 LNF 강보합되면서 총 15위까지 전멸은 아니었죠. 하지만 보시면 거의 대부분의 시총 상위 종목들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은 그냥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 매물이 좀 강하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동안 지수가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좀 쉬어가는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큰 흐름상은 여전히 우상향 구조가 유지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오늘 그 고객 예탁금과 신용잔고를 보시면요. 먼저 고객 예탁금입니다. 고객 예탁금이 1월 11일 날 이때 75조까지 찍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조정하면서 57조까지. 그래서 예탁금이 이 조정 구간에서 거의 마이너스 20조가 됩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또 지수가 올라오니까 고객 예탁금이 올라오죠. 거의 70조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예탁금이 다시 증시가 살아나면서 예탁금이 올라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면에 예탁금은 올라오는데 조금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신용입니다. 신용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용. 주식시장이 강세장일 때는 신용이 올라가는 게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긴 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만약에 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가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이런 조정들, 신용이 많으면 이런 조정들을 세게 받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에서도 깡통찬 사람들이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빚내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들고 있어도 빚내서 투자하면 이런 조정들을 못 견딥니다. 팔게 되어 있어요. 빚내서 투자하면 뭐 올라갈 때는 좋죠. 레버리지 쓰니까. 근데 떨어질 때는 그야말로 엄청 힘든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투자는 절대적으로 여윳돈으로만 하셔야 됩니다. 절대 빚내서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오늘 관심 있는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면, 자, 한국형 반도체 특별법, 이걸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래서 이 한국형 반도체 특별법이 뭐냐? 반도체 연구개발이나 설비 투자 금액의 40%를 세액공제합니다. 세제 혜택을 주는 거죠. 혜택. 투자 많이 해라. 연구개발 많이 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반도체 생산시설 허가를 위해서 패스트트랙 제도도 빨리 허가를 내주겠다. 반도체 생산에 대해서. 그래서 자, 우리나라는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미국이 이거를 바이든 정부에서 먼저 지금 추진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한국형 반도체 특별법을 추진하면서 반도체 쪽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하는 속도가 나오고 있고요. 이 한국형 반도체 특별법에 지금 그 반도체 기술 패권 전쟁 특별위원회 위원장이 양향자 국회의원이거든요. 이분을 찾아보니까 이분은 고졸 출신의 최초로 삼성전자 임원이 됩니다. 삼성전자 상무까지 갔더라고요.
대단한 분이죠. 이분이 지금 반도체 기술 패권 전쟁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으면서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라는 의사를 표현하면서 이제 이런 반도체 기업들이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좀 더 적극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정부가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신호죠. 그리고 지금 SK 하이닉스는 지금 거의 그 매출의 94%가 메모리거든요. 메모리입니다. 메모리가 D램도 있을 것이고 낸드 플래시 이쪽이죠. 근데 지금 보면 이 박종호 사장님인가요? 네, 박종호 사장 겸 SK하이닉스 부회장이죠. 이분이 이 파운드리 쪽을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시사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원래 SK 하이닉스도 지금 그 파운드리 사업 자회사가 있어요. SK 하이닉스 시스템 IC를 통해서 파운드리를 합니다. 주로 파인티, 그러니까 DB하이텍하고 비슷한 이 파인티 파운드리 공정에서 생산하는데, 여기에서 디스플레이 구동칩과 전력 반도체를 생산해요. 근데 지금 매출 규모는 그렇게 크지가 않죠. 매출은 작년 기준 7,030억이었고 영업이익도 1,179억이었는데, 보면 이 SK도 보면, 자, 앞으로 보면은 우리도 파운드리에도 투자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서 보면 이게 그 지금 대만 TSMC 수준의 파운드리 서비스를 해준다고 하면 국내에 기술력이 높은 그런 반도체 회사들이 많죠. 반도체 설계 회사들. 이 회사들이 자, 기술이나 서비스를 개발하는데 많이 공감을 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반도체 공급 부족, 파운드리 쪽의 공급 부족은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지금 삼성전자하고 그다음에 TSMC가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지만, 그리고 인텔도 투자를 한다 그러죠. 하고 있지만 이들 업체들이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수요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SK도 지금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는 이제 파운드리 쪽을 투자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SK 하이닉스하고 거래하는 이 파운드리 관련주들이 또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지고 주가도 강해지겠죠. 그래서 지금 반도체 산업 쪽은 계속해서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는 좋은 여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펄프, 제지죠, 제지. 종이 쪽하고 이 고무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거의 원자재죠. 원자재가 급등하면서 이 제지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고무 관련된 화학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보면 제지 쪽은 잘 안 봤는데 이 화학 쪽은 계속 보고는 있거든요. 화학들이 정말 잘 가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효성, 이 효성그룹주들이 특히 화학하고 많이 관련되어 있는데 이들 이 효성그룹주들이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실적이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어서 주가도 강하게 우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LCD 패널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죠. 그러면 32인치부터 지금 65인치까지 지금 패널 가격 상승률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LCD가 지금 호황이죠, 호황. 호황이고 지금 이 패널 가격이 급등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LCD 공급 대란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반도체 공급 부족에서 LCD 공급 부족까지 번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LCD 관련 업체들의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LG 디스플레이하고 LG 디스플레이에 디스플레이 구동 칩을 납품하는 실리콘웍스, LG그룹 계열사, 이들 업종들의 실적이 엄청 좋아질 수 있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아마 이들 업종들이, 이들 종목들이 지금 주가가 잘 가고 있죠. 지금 LCD 이쪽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코스피가 오늘 좀 조정해서 좀 심란하겠지만 이런 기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는 3500까지 간다. 저는 지수 예측하는 거는 좋아하지 않지만 이 기사만 놓고 보면 3500까지 아직은 열려 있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 그로 인해서 국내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로 인해서 코스피가 아직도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요게 지금 이 10개 증권사 리서치센터장 같은 경우에는 보면 보편적으로 길면 4분기 초까지, 4분기 초면은 거의 10월이죠. 10월에서 11월이네요. 그때까지는 시장이 강세를 보일 수 있다 하는 부분들. 저는 이게 뭐 기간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지수가 막 그렇게 급격하게 꺾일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쉴 때 여러분들은 매수 못했던 주도주들 있잖아요. 반도체 쪽에 집중을 하시고, 그 다음에 2차전지 쪽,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종목이 없는 분들은 조정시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마련되기 때문에 그거를 집중적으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강했던 종목들이 좀 있는데요. 그들 종목들도 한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먼저 사이맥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는 자주 말씀드렸죠. 사이맥스는 반도체 이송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오늘도 1.7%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냈습니다. 지수는 조정인데 이런 종목들은 신고가 내고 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주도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 장비, 전공정 장비를 만드는 테스 오늘 2.6% 상승하면서 또 신고가, 계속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하고 있죠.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테크윙은 연일 강세입니다. 오늘도 상승하면서 또 신고가. 그리고 반도체 소재 FST도 이제 조정 끝나고 이제 올라오고 있죠. 오늘 지수는 조정을 했지만 종목은 조정을 마치고 나서 이제는 좀 회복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이 종목도 오늘 신고가 퍼센트 강세 보면 신고가 내고 있죠. 그리고 네페스 아크, 이거는 테스트 장비 쪽이죠. 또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지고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칩스미디어, 이것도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하나머티리얼즈도 예전 신고가고, 보시면 지수는 조정해도 반도체 얘네들이 주도주죠. 주도주는 계속 우상향한다. 이런 것들은 매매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철강주 동국제강이 연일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얘도 실적이 좋죠. 근데 저는 이런 지금 이렇게 지금 급등하는 모습, 이게 너무 올라가는 부분은 이게 단기 슈팅 구간이라고 봅니다. 사고 싶어도 지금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충분히 받고 나서 그때 들어가는 게 저는 낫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효성그룹주가 좋았는데 효성화학 오늘도 7% 급등하면서 또 신고가 냈습니다. 효성화학 잘 가고 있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석유화학, 이게 금호석유, 이거는 고무하고 관련됐거든요. 고무, 합성 고무. 아까 고무 가격이 급등한다 그랬죠. 오늘도 5.4% 급등해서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지수는 조정하더라도 갈 종목은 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갈 종목에 선택을 하셔야 되고, 지수 조정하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조정을 할 수 있지만 주도주는 조정폭이 조금 얕고요. 그 다음에 상승할 때도 상승폭이 또 강합니다. 이게 주도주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매수하셔가지고 지속적으로 보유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